블랙데이 누가 만들어가지고 이거 사람을 이렇게 맛있게 먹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안녕하세요, RAESUNG입니다. 얼마 안 있으면 블랙데이죠. 블랙데이가 뭐냐면 화이트데이랑 발렌타인데이 커플끼리 뭐 사탕이나 뭐 초콜릿 주고 받잖아요. 근데 그게 약간 커플들의 날이라면 블랙데이는 블랙데이 때는 짜장면을 먹죠. 저는 짜장면 대신 이 짜장라면 두 개랑 우삼겹 한 근이에요, 한 근. 이제 같이 해서 먹을게요. 그리고 상추와 깻잎, 솔트, 청양고추와 마늘. 이게 오늘의 히든카드입니다. 히든카드. 갈치속젓이에요. 갈치속젓. 삼겹살이나 뭐 목살, 뭐 고기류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없어서는 안 될 김치랑 파김치. 짜장라면은 이 파김치랑 먹으면 맛있는 거 아시죠? 뭐 블랙데이고 뭐고 뭐 있습니까? 그냥 이렇게 맛있게 한 끼 먹고, 오늘 먹는 거는 약간 꿀팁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자, 지금 너무 기대돼요. 지금 또 이 김치가 너무 맛있는 김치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음식 솜씨가 되게 좋으세요. 전라도 분이시라서.
아이 개.
이 짜장라면에다가 파김치 하나 딱 올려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자, 면이 다 끓었으니까 물을 비워올게요. 이렇게 비워왔고요. 뜨거. 우삼겹 굴 준비. 짜장라면. 일부러 물을 살짝 좀 남겨놨어요. 이게 또 뻑뻑하면 또 더 안 들어가니까. 블랙데이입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이거 먹고. 짜장라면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자, 이렇게 딱 해서 파김치를 이렇게 싹 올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와, 아, 진짜 맛있다. 아, 지금 불을 먼저 켜놓을게요. 우삼겹을 먹어야 되니까 한 번만 더 먹고 우삼겹이랑 같이. 자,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이 라면은 한 번에 확 넣고 먹어야 된다고. 입에. 자, 이번엔 이 배추김치로. 자, 이렇게 일단 준비를 해놔요. 이렇게 해놓고 이 배추김치를 이렇게 올립니다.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거를 한 번에 입에 확 넣고 우걱우걱 먹어야 맛있어요. 음식은. 먹을게요. 솔로 여러분들, 저를 포함해서 힘냅시다. <laughs> 이거야, 이거. 아, 진짜 거짓말 하나 안 하고 진짜 맛있어요. 이걸 빨리 이제 <clears throat> 불면 안 되니까 바로 우삼겹. 와, 너무 맛있어. 뭐 커플이 뭐 대수예요. 이렇게 이렇게 맛있게 한 끼 먹고, 응? 그러고 하면 되지. 참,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일단은 솔트 찍어서. 자, 여러분, 짠. 김 모락모락. 와, 와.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진짜 맛있는 거 먹으면 씹으면서 막 이렇게 미소가 지어지는 거 아시죠? 딱 지금 그 맛이에요, 그 맛. 와, 진짜 맛있어. 짜장라면. 아이고, 아이고. 짜장라면 이렇게 한 젓가락. 그리고 우삼겹 이렇게 해서 같이 먹을게요. 별도의 김치 하나 올리고, 별도의 양념 같은 게 필요 없어요. 이렇게 딱 해서 한 번에 딱 먹어볼게요. 이렇게. 자, 솔로 여러분들 드세요. 먹을게요. 와, 진짜 짜고, 진짜 짜고. 와, 한 번 더. 이번엔 파김치랑. 이게 지금 앞접시로 이렇게 먹으니까 면치기를 못 하겠네. 와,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다시 파김치 올려서 이렇게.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드릴게요. 아, 개새끼야! 이쯤에서 쌈을 한번 먹는 거죠. 깻잎에 상추 올리고 우삼겹 이렇게 올리고, 야, 이거 요거 여러분 갈치속젓 고추 하나, 마늘도 하나, 네, 올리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싸요. 아, <laughs> 오늘 제가 너무 놀리죠? 이 지금 조합이 10커플 안 부러워요, 진짜. 우삼겹을 굽고 지금 짜장라면을 다 먹어야 되니까 김치는 이따 먹고 면치기 일단 보여드릴게요 또.
이렇게 웬만하면은 제가 추천 안 드리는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 소리 죽인다, 소리 죽여. 이거 보세요. 먹음직. 이게 또 흐름이 끊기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건 끝장이지 이건 진짜. 자, 굿. 아, 이게 느끼해 보실 수 있는데 이 김치가 싹 잡아줘요, 느끼함을 진짜. 자, 파김치 딱 올려서. 네. 이거 남았으니까 다 여기다 비울게요. 마지막 이거 한 점과 함께 이것도 마지막 먹기 전에 소감 한마디 하자면, 내년 <laughs> 블랙데이에는 이 음식을 먹지 않기를 바라면서 블랙데이에 짜장 음식을 먹는 거는 오늘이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먹을게요. 끝. 블랙데이 안녕. 다시 보지 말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우삼겹을 좀 구워서 이제 쌈 싸먹고 끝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걸 드셔봐야 돼, 진짜. 불판을 가운데로 놓을까요? 쌈을 한번 싸볼게요. 상추, 그 위에 깻잎, 고기 딱 올리고, 마늘 올리고, 고추 올리고, 갈치 속젓. 딱 보이시죠? 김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 이거 이렇게 딱 싸서 이렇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살짝 느끼하다 싶을 땐 김치. 입이 깨끗해져요, 입이. 김치 딱 먹으면. 이 하얀 부분이 다 기름이거든요. 기름이 많아서 되게 느끼할 수가 있어요. 뭔지 알죠? 맛있어. 이번에는 그냥 김치에다가 이렇게 해 먹어도 돼요. 이번에는 김치를 넣어서 한번 이렇게 먹을게요. 짜라잔. 나중에 여자친구가 생기거나 할 때도 이렇게 먹자고 할 것 같아요. 맛있으니까. 여자친구가 언제 생기지? 아까는 배추김치 먹었으니까 이번엔 파김치. 이렇게 딱 이렇게 먹을게요. 살짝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저는 이제 이거 마지막 먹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마지막. 진짜 이거 드리고 싶다, 드리고 싶어 진짜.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한 끼 맛있게 딱 드시고 블랙데이 또 지나가 버리면 또 그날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먹고 힘내세요. 저처럼. 안녕.